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Katalina English의 영어강사 황예인입니다. 네, 오늘도 우리 힘차게 36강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 지금까지 0강부터 35강까지 잘 따라오고 계시죠? 오늘도 어떤 표현이 준비되어 있을지 기대하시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요 우리가 how about이라는 표현을 볼 거예요. How about 뭐뭐뭐 어떻습니까? 라는 상대방의 의견을 묻는 표현이죠. 뭐뭐는 어때? 이렇게 하는 건 어때? 저런 건 어때? 라고 우리가 제안을 하거나 어떤 내 생각을 한번 물어볼 때 우리가 how about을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맥주 한잔 어때? 라는 표현 how about a beer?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. 또는 how about another piece of cake? 이런 식으로 식사 상황에서 음식을 더 권할 때, 더 권하고 싶을 때 우리가 how about을 사용합니다. 음식을 먹었어요. 케이크 분명 먹었는데 그 다음에 또 한 조각 더 먹을래? 라는 표현으로 사용하는 거죠. 제가 말씀드렸듯이 케이크 자체는 우리가 a cake라고 말하면 케이크의 그 원형 그 자체 전체를 말하고 있고요. 케이크의 조각을 말하고 싶다면 a piece of라든지 또는 two pieces of 등등 수량 형용사를 붙여줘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. How about lunch? 점심 같이 먹는 거 어때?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. How about breakfast? How about brunch? How about lunch? How about dinner? 이런 식으로 여러분 뭐 breakfast가 아침이고 점심이 lunch여서요. 이걸 두 개가 합성한 언어가 요즘 유행이죠. 이걸 우리가 브런치라고 하고 이미 이 브런치가 하나의 식사 메뉴로, 네, 식사 시간으로 자리를 잡고 있답니다. 그래서 how about lunch 이런 식으로 점심 같이 먹는 건 어때? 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예요. 또는 how about some eggs this morning? 오늘 아침에 eggs, 달걀 먹는 건 어때? 계란 먹는 것은 어때? 라고 메뉴를 제안할 수도 있겠네요. 어쨌든 정말 간단한 표현이었고요. 뭐뭐는 어떻습니까? 상대방의 의견을 묻고 내 의사를 제안하는 표현이었습니다. 막상 말하려고 하면 잘 안 나올 수 있어요. 항상 여러분이 영어 회화를 공부하실 때 내가 앞부분에 어떤 것을 넣을 건지, 어떤 것을 시작으로 계속 내가 활용을 할 건지를 꼭 기억해 주세요. 그래서 여러분이 만드셔야 되는 것이 표현 노트고 또 복습 노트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준비하시면서 각각의 표현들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어렵지 않았어요. How about 정말 기본적인 표현이고요. 막상 쓰려면 나오지 않는 단어이지만 오늘 how about 배우셨으니까 꼭 내 의견을 제안하거나 상대방의 의견을 묻고 싶을 때 how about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그러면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. 우린 또 다음 시간에 다음 강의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.